안녕하십니까? Global Insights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최근 찰리 커크의 비극적 죽음이 한국의 보수, 기독교 진영, 그리고 MAGA 스타일의 정치 운동에 어떤 새로운 동력을 불어넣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지난 2025년 9월 10일 미국 유타주 유타밸리 대학교 캠퍼스에서 연설 중 찰리 커크가 암살당한 사건은 전 세계 보수 진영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특히 한국에서는 이 사건이 단순한 외신 뉴스 그 이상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의 기독교 보수층과 미국 복음주의 우파 간의 유대가 커크의 죽음을 계기로 한층 더 노골적이고 상징적으로 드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커크는 죽기 직전 한국을 방문해 서울에서 보수 청년 컨퍼런스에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그는 한국의 젊은 보수 기독교인들을 향해 독재에 맞서 일어서라고 호소했고, 청중들은 스마트폰 플래시 불빛을 번뜩이며 열광적인 환호로 그를 맞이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벌어진 그의 비극적인 죽음은 한국 보수교회와 청년운동 진영에 강한 감정적 파장을 남겼고, 그의 이름은 거리 시위와 집회 현장에서 함께 외쳐졌습니다. 우리는 찰리 커크다라는 구호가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커크를 기리는 움직임은 단순한 추모를 넘어 이념적 기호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보수 기독교 지도자들은 그의 죽음을 순교적 상징으로 수용하며 국내 보수 진영의 동력을 재가동하려는 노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곧 한국 내 MAGA 스타일의 보수주의 재편 시도와 겹칩니다. 즉, 기독교적 가치, 반이념주의 기독교 자유수호라는 프레임이 점점 더 강하게 배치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현상은 단지 국내적 의미에 그치지 않습니다. 미국의 보수 정치 세력, 특히 도널드 트럼프 진영과 복음주의 그룹들은 이 흐름을 주목하고 지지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트럼프 진영의 핵심 인사들은 한국 보수 진영을 정치적 우군으로 인정하며 이념적 연대를 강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커크의 죽음은 한국의 MAGA 보수주의 진영에 있어 일종의 촉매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보수 기독교인들은 이를 계기로 미국 복음주의 우파와의 정서적, 정치적 결합을 일상적인 수준까지 낮추고 있고, 미국 쪽에서는 한국 보수 진영을 전략적 파트너로 인식하는 태도가 더욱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찰리 커크의 죽음은 한국 보수 진영의 새로운 상징적 언어와 정체성을 제공했고, 이를 통해 한국의 기독교 보수주의자들과 미국의 복음주의적 보수 세력 간 유대는 더욱 공고해지고 있습니다. 이 흐름이 한국 정치와 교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앞으로도 면밀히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